Welcome to Istanbul.
공주병.
공주병. 가든지와 함께합니다.
야, 나 왜 이렇게 셀카를 못 찍냐?
저 바뀐 거 찾아보세요.
너 뭐야?
<laughs> Merhaba.
뭐야, 약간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너?
Merhaba.
약간 멋있는데?
안 나가고 여기서 뭐 찍으려고 기다렸어.
편안한 차림.
잠깐만.
왜?
방에 갔다 와야겠다.
왜?
회사 카드가 안 되지 않을까? 안 될 것 같지? 카드 갖고 올게요.
무슨 카드?
제 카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얘 카드. 저 이제 회사 카드 한도 초과야, 지금.
아니면 가봐요? 한도 초과 났잖아요. 얘 먹을 거 돈 쓰다가.
초과야.
어디 갈 건데?
오늘 디저트 돌기로 했습니다.
최악이다. 뭐 다 서치해놓고 다 갈 때 정해진 거야?
기사님께 추천을 받았는데
그 영업시간이랑 다 체크했어?
늦게까지 하던데. 일단 머리를 떼내고 가겠습니다.
야, 해가 지기 시작했어.
우리 해 질 때 시작했으니까.
야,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자연스러운 게 예쁜 거야. 막 이렇게 막 둘 다.
야, 나 약간 지금 카이막
카이막?
카이막 저기 유명한 집 있어.
야, 피니틱 가자.
유명한 집이야.
먹어봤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요?
근데 어떻게 알아요?
와, 안녕.
야, 관심 없다. 우리한테 관심이 없다. 터키 아이스크림을 돈두르마라고 합니다.
아, 그래?
맞아요.
야, 근데 아침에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맛있더라.
아니, 디저트 안 드신다면서요?
아이스크림.
콘도 맛있다고 다 먹었어. 안 좋아하는 거 많잖아. 다 좋아하면서.
아니, 나 디저트는 진짜 안 좋아. 어디더라?
진짜 내가 그 말 나올 줄 알았어. 안 돼요.
근데 여기 맞아요?
나 못 걷겠어. 빨리 당 충전. 지도. 너무 먼데?
방향은 맞지?
해봐. 경로 해봐, 경로.
3분.
그래.
아, 여긴가?
여기가 제일 유명한데요? 그 박명수님 나온대요.
박문수님 여기 왔었어?
짠내 투어에서.
저기 있어, 저기 있네.
와, 박문수님 오셨던 곳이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요. 여기 길거리 한국인분들이 아무도 안 계셨는데 여기에 다 몰려 계신가 봐요. 다 한국인분들이 오셨거든요. 와우. Teşekkürler. 와. 두 번째 카이막이야. 튀르키예에서 먹는 두 번째 카이막.
맛있어?
여긴 꿀이 맛있다.
여긴 나도 맛있다.
네, 여기 꿀이 맛있어.
한국인이 좋아할 맛, 진짜. 하나만 더 먹어.
맛있네?
너무 맛있죠? 맛있죠? 안 좋아하신다면서 맛있죠? 잘 안 섞였나? 그냥 우유인데? 맛있어.
뭐야?
20접시 가능할 것 같아. 아, 더 먹고 싶어. 아, 저기. 바로 저기면은 지금 3개 국어가 섞인 거잖아. 와, 초 레드 필링. 아,
팀 단 거 안 좋아한다면서요?
디저트 싫다면서요. 사기적으로 맛있는 것 같아.
왜 안 먹어?
살 안 찌면 먹었어?
두 통 먹었지.
첫 집부터 너무 맛있네. 여기 오길 잘했다.
몇 개 먹었지? 4개 먹었나? 카이막?
응, 마음 같아서는 더 먹고 싶은데 다른 거 먹어야 되니까 참을게.
4개 먹었죠. 다음은 저희 기사님이 추천해준 곳입니다.
진짜 대대대대대 대만족. 기분이 좋아졌어요. 제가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나한테 짜증냈던 거 좀 미안하지?
제가 언제 짜증냈어요? 제가 짜증냈어요? 죄송해요.
돈드루마.
돈두마 아이스크림.
돈드루마, 돈드루마.
뭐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아니, 아이스크림은 계속 먹을 수 있잖아. 한 세 군데 가지.
그 보통 사람이 세 개 먹나?
와,
오, 저 가져가 버렸다. 쩐다.
잘하신다.
울겠다.
Yes, please, 오세요. 오빠.
<laughs>
드시세요. Try, try, try. 오빠.
많이 먹었어.
오빠. Come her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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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Yes, ice cream.
이 세 개에 35,000원이 넘어요. 11원.
12,000원 순삭.
여기 있는 라부부는 다 가짜겠지?
뭐야 저게?
<laughs> 정원이 라부부를 모르네.
라부부가 뭐야?
있어, 그 부부. 있어, 그
부부? 라부부가 뭐예요?
부부, 부부.
쟤네끼리 부부야.
남자 인형, 여자 인형이 같이 나온 거 있어. 라부부.
진짜요?
응. 라부부가 남자 인형이 되게 비싸거든.
얘 반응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얘 지금 비었는데?
근데 여기 많아.
그러면은 한 개만 구하면은
그럼 부부가 라부야. <laughs>
내 독버섯을 샀거든요. 그럼 나는 이걸
귀엽긴 하다.
왜? 맛있어? 아니야?
너무 달아.
진짜 안 먹어.
나
아, 그니까, 그거야,
아, 나 이거 사가야겠다.
버섯?
응.
독버섯 맛있는데?
뭐야?
뭔가 그랬는데
안에 견과류 있네.
맛있죠?
응.
맛있어.
야, 이거 카메라 설정이 좀 이상해서 삐뚤게 찍어지거든?
아, 그래?
카메라 설정 맞추고 갈까요?
아니, 할 줄 모르겠어. 그냥 해. 어차피 뭐 구독자
어? 위험 발언하시네.
분들이 이해하지 않을까? <laughs> 왜?
기사님 추천이면 믿을만 하지.
하미픽.
뭐뭐 맛있는데?
잠깐만, 여기 좀만 찍어보자. 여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이거 승질나네. 이거 봐.
와, 카이막을 또 언제 사는 거야?
맞아.
약간 약밥 같다?
뚱땅땅 뚱땅 뚱땅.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하미 픽. 저희 기사님 픽. 이거 꿀에 절여진 빵이야. 봐봐.
와. 전기 충격 맛.
빠! 머릿속에서 뻥 터지는 맛이야.
터진 거 아니야, 머리? <laughs> 뒤통수 잘 봐봐.
진짜 빵을 꿀에다가 한 10일 적셨어.
10일 적신 거 먹어보기. 우와. <laughs> 또 먹일까봐.
뭔가.
이거 뻥한 집 휘님 먹잖아요? 기절할 수도 있어.
이게 진짜 쓰러질 수도 있어요.
나 진짜 못 먹어.
아, 이거 그거예요. 미디에 바클라바. 한국 사람이 먹기에는 좀 많이 단 것 같아. 단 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면 아주 만족할 수 있는 이 녀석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스타치오 맛. 맛있다.
아, 아까 독버섯에서 지금 한번 갔어.
둘 다 단 거 진짜 못 먹는다. 저도 못 먹는 편인데 둘은 좀 심하게 못 먹는 것 같아요. 바클라바. 이렇게 오면은 바클라바를 무조건 먹어야죠.
상위권이야?
어.
너 진짜 대단하다.
Let's go.
자, 여기 걸어서 9분. 세 번째 집으로 슝!
Let's go.
여기가 마지막.
마지막이야?
응.
마지막? 벌써?
예.
야, 마도 저기서 그거 먹는다며. 잘라 먹는 아이스크림.
내가 잘라질 것 같아서 못 먹겠어.
가야지, 지금 유명한 데인데. 하나, 둘.
메뉴가 진짜 많은데? 이게 왜? 책이야. 아, 이거다. 시그니처. 이거 먹어야 돼.
아니.
이거 하나만 먹자.
이거 하나랑.
남?
너 단 거 못 먹는다 하지 않았어?
다 못 먹어, 나.
왜 같이 찍는 거죠?
표정인데 너.
장난 아니죠? 왜 갑자기 유니폼을 사시는 거예요?
너는 왜 살려는 건데?
이뻐서요. 제가 그날 제가 피님보다 먼저 살려다가
뭔 소리야? 네가
별거 아닌 걸로다가. 팬이 맨날 이런 기분이구나. 이게 썰어먹는 아이스크림인가 봐. 썰어먹게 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썰어 먹는데.
그냥 딱딱한 아이스크림을 썰어 먹으면 되는 거야. 가짜가 아니라 이거 진짜 피스타치오야. 먹는 거야?
와,
이게 카이막 맛인가 봐. 단 거 진짜 못 먹구나.
내 보기에 너는 단 걸 못 먹지 않아.
맛있어. 어우, 이 싫어.
먹을 수 있어?
왜 못 먹어?
안 달아?
달지?
아니 지금
응. 초코가 좀 얇고 안에 카다이프가 많아요. 보여요? 맛있어.
다음 장소로 이동 컷!
아직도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데.
그냥 오늘은 힘들게 가. 내 마음 같은 거야.
브이로그 중에 역대급 둘이 텐션이 낮아.
너무 달아.
디저트 이거 누가 하자고 그런 거야?
왜요? <laughs> 몰래 튀어볼까요? <laughs> 야, 같이 가. 야. 땅땅땅땅땅땅 하나만.
하나만 시켜.
키네페 original one.
감성 있는데?
누가 기름질 이렇게 많다.
어? 야, 감성 있어.
감성이요?
우리 찍으려고 그랬던 스테이크집 있잖아. 거기 가서 좀 먹고 싶지 않아?
궁금하긴 해요.
거기 가자, 내가 사줄게.
지금요?
아니, 내일.
근데 왜 카메라 켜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
우와.
아, 되게 정성 들이는 음식이었어.
진짜요? 칼, 나이프. 감사합니다. 오.
아니 좀. <laughs> 뜨거 뜨거 뜨거. 와. 와. 정신이 혼미해지는 맛이야.
치즈 덕분에 좀 덜 단데 내가 봤을 때 단 게 쌓여가지고 지금 엄청 단 것 같아.
원래 저렇게 먹는 건가? 아.
약간
소문 내러 가신다.
구독자 한 명 추가.
와, 그래서 이걸 막입이라고? 진짜 대단하다니.
이거 맛있어. 중독성 있어. 먹을수록 안 단 것 같아.
터키 사람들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Good.
오, 어떻게 알았어? <laughs> 지금 뱃속에서 설탕들이 춤추고 있어.
아, 글로 가면 안 돼.
돼요.
아, 태백이 이쪽이라니까?
또 둘이 난리다 또.
아니, 너가 손가락을 지금 저쪽으로 했잖아.
삑! 저거 하늘에 날리는 한강에서 파는 거. 바람 타는 거 다 똑같다니까요. <laughs> 아, 저거, 오,
오, 저 받아, 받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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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어디까지 날아가?
저기.
응? 얼마야?
터키 아이스크림보다 쌀 것 같아.
양쪽 싸다. 3,300원.
자, 피디님을 향해 쏴볼게요. <laughs>
기다려봐.
에라이.
뭐야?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야, 애들 주고 가자.
나 갖고 싶어 이거. 하나 살래.
아! 솔직히 무섭지? 아! 기네. 너 밥.
형아, 얘가 라부부야, 여기.
그거 아니잖아요.
라부부야.
애기잖아요.
아, 그 아까 농담한 거고.
제 소리 보니까 아니야. 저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라부부가 부부야. 그건 확실해. 아, 진짜.
그래? 나 검색해볼게.
검색 금지.
라부부가 캐릭터가 여러 개야. 근데 이름이 다 달라.
진짜 솔직히 말해줄게. 9개 캐릭터가 있어.
이름을 다 외워야 돼.
도부부, 레부부, 미부부.
거짓말 치지 마세요.
그 중에서 라부부가 구하기 어려워서 비싼 거라고. 아, 왜 그래, 얘는 진짜.
거짓말. 제 거짓말 탐지기.
도부부는 제일 흔한 거, 도부부.
얘 거짓말 탐지기.
수박이다. 아, 이따가 먹어.
괜찮아. 지금 또 먹고 좀 이따 또 먹을 거예요.
먹어볼게요.
저 넣을 거예요.
내가 더빙해줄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먹어봐. 아, 아직이지. <laughs> 더빙하기로 했잖아.
자, 하이, 큐.
제가 수박을 먹어볼게요. <laughs> 해봐, 해봐. 먹어봐. <laughs>
규지해. 죄송한데 이거 먹어도
라면. 나 이제 여기 우리 집 앞 같아. 여기 지금 4번 왔지?
여기 진짜 맛있어. 애초에 진짜 한 번도 못 봤어, 신라면 파는 거. 여기 말고 아예. 심지어 한식집에서도 신라면이 아니라 다른 라면 팔아.
약간 맞춤 라면.
응. 여기 이렇게 한식 맛집입니다. 라면이 진짜 맛있어.
수박 많이 먹을 거예요? 하나씩 먹을 거예요? 종류별로?
많이.
많이 먹을 거야?
응.
적게 먹겠어?
아, 그놈의 디저트 때문에 씨, 진이 다 빠졌네.
디저트한테 왜 그러세요?
처음 먹은 건 맛있었어. 디저트라기보다는 빵에다가 뭔가 발라먹는.
그게 디저트잖아요.
아니,
그 디저트예요.
라면 두 개를 너 하나, 수빈이 하나.
저 나눠 먹어요.
나는 면 안 먹어.
뭐 먹어.
밥만 거 조금 뺏어 먹을게.
아니, 밥을 안 먹을 건데.
어? 계획이 차질이 생겼대.
와, 오늘도 버섯이 들어갔어. 맛있겠다. 안 드신다 했어요.
너 버릴 거 여기다 빼주면 내가 그거 먹으면 돼.
저 안 버릴 건데요.
I'm 짬통.
왜냐면 면이 그 면이 안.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놓기만 할게 그럼.
야, 이건 누구 먹지.
여기 오면 먹어야 될 거. 된장찌개, 불고기, 라면.
김밥, 오이 빼고.
너 지금 라면 먹으면 몇 개까지 먹을 것 같아?
이렇게.
와. 오늘 소감 얘기해보세요.
전체적으로 엄청 단편인데 종류도 되게 많았고 처음 먹은 카이박스 맛있었고 마지막 먹은 키네페도 맛있었고 맛있었다.